안녕하세요. 꿈속에서 낚시하는 상상입질입니다. 오늘 23년 10월 3일 화요일 아침 7시 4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고군산대교 아래쪽에 나와 있고요. 40g 메탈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현재는 만조에서 중날물로 조금씩 물이 지금 빠지고 있고요. 여기 낚시하시는 분 두 분 정도 계시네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첫 캐스팅은 항상 천천히, 착수, 베일 확인, 자리 이동. 자리를 이동해서 낚시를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새만금이고요. 해넘이와 돌고래 사이입니다. 오, 낚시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고, 중날물에서 물이 빠지고 있고요. 현재 시간 10시 10분. 중층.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3, 4, 5, 6, 7, 8, 9초, 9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입질. 한 중층에 있네요. 한 바닥에서 긁다가 바닥에 나오지 않아서 한 카운트를 좀 늦게 한 중층에 줬더니 이렇게 갈치가 물어줍니다. 와우. 요거 이따가 다 드릴게요. 여기다 놓을게요. 네네. 이거 가져가실 거죠? 네네. 착수. 1, 2, 3, 4, 5, 6, 7, 8, 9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히트. 바로 앞에서 석축 끝부분에서 빠른 액션에 반응을 하네요. 몸을 엄청나게 흔드는 거 보니까 삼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앞에 한 10m 부근에서 삼치가 나와줍니다. 12시가 완전히 간조인데 좀 간간히 갈치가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이 바닥 아래에 석축이 아래 하나 있고 또 바로 앞에 물속에 숨어있는 돌도 또 있으니까 간조 때는 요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랜딩 하실 때 잘못하면 다 걸릴 수 있어서. <clears throat> 착수 1, 2, 3, 4, 5, 6, 7, 8, 9, 10, 11, 12초. 바닥 하나, 둘, 셋. 하나, 둘, 입질. 하나, 히트. 바닥권에서. 바닥 쪽에서 조그마한, 아이고, 조그마한 사이즈의 갈치가 나와주네요. 표층에 넣는 것 같고, 확실히 바닥권에 착수. 2, 3, 4, 5, 6, 7, 8, 9, 10, 11, 12, 13초. 응? 바닥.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입질, 히트. 이거 좀 사이즈가 좀 작은데 몸통에 껴버려갖고 좀 아쉽네요. 아쉽는 사이즈. 요거는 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네요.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착수. 1, 2, 3, 4, 5, 6, 7, 8, 9, 10초. 괜찮은 사이즈의 갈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상입질 구독자 영상 잘 보겠습니다.
네.
예. 어떻게 촬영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커피 한잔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괜찮은데. 아유, 네네, 고맙습니다.
써보세요.
착수. 1, 2, 3, 4, 5, 6, 7, 8, 9, 10, 11, 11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히트. 뭔가 좀 다른 게 걸렸는데 빨리 랜딩하지 않으면 앞에 석축이 다 낄 것 같아요. 자. 꼬리에 걸려서 방어인 줄 알았어요. 아. 예, 아이, 하필 꼬리에 걸려서 깜짝 놀랐네. <laughs> 아이, 예, 아이, 정말. 아이고, 아이고. 짝수 1, 2, 3, 4, 5, 6, 7, 8, 9, 10초. 바닥. 하나, 둘. 바닥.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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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둘. 하나. 오, 히트. 바로 앞에서. 오우, 석축 바로 앞에서 물어주네요. 잘못하면은 여기 낄 수 있겠네요. 조심, 조심, 조심. 삼치. 삼치가 사이즈가 좋네요, 이거. 휴.
사이즈가 괜찮은 삼치가 나왔습니다. 이거 50cm가 조금 <laughs> 넘을 것 같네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삼치가 바로 앞 석축 한 20m 바로 위에서 수심 한 1, 2층권에서 와, 이렇게 다니네요. 와, 멋집니다. 가까이에서도 이렇게 큰 삼치가 물어줍니다. 아따, 뭐야? 아따, 이게 뭐지? 전기 오는데? 이씨, 이상하네. 전기 안 와? 나 릴에서 전기 와. 캐스팅을 딱 하면은 여기서 릴 끝에서 전기가 쫙 오는데 깜짝 놀랐어. 지금 현재 간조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현재 시간 11시 30분. 비가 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낮게 지금 위에 구름이 생성되어 있는데, 캐스팅을 했을 때 릴 끝에서 엄청난 전기가 찌리찌리 또 와서 낚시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날씨하고 연관이 있지 않나 싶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에서 깰 시간.